나의 상품 사진을 고급스럽게 찍고 싶다, 전문 장비를 쓰면 좀 다르겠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잠시 멈춰주세요. 자신의 상황에 맞춰서 제품을 선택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단추입니다. 오늘 영상은 카메라 추천드리는 영상 아닙니다. 저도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했지만 촬영에 더 욕심이 생겼을 때쯤에 카메라 추천 좀 해줘 친구들한테 질문을 하거나 이제 저도 지식인의 글을 좀 탐색을 하면서 어떤 카메라를 사야 되나 고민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저처럼 어, 이제는 카메라를 좀 구입을 해볼까? 아니면 나는 카메라를 먼저 구입을 하고 촬영을 진행해 볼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인데요. 나는 디에스엘알인가? 나는 미러리스인가? 아니면 이 둘 다 필요 없고 나는 그냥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시작해봐야겠어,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싶은 마음을 담은 그런 영상입니다. 여러분은 카메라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어떤 건가요? 이거? 아니면 이거? 저는 사실 이게 먼저 떠오르긴 합니다. 예전에는 그 휴대폰으로 촬영을 하고 그 이미지를 쓰기에는 좀 화질이 많이 떨어진다, 이미지가 많이 깨진다 라는 생각을 많이 해서 디지털 카메라를 구입을 했었는데요. 최신 스마트폰은 컴팩트 카메라 못지않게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 눈으로 본 것과 비슷한 느낌으로 담는 표준, 그보다 더 넓은 화각, 더 좁은 화각, 이 모든 기능을 탑재한 스마트폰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의 카메라 개수가 늘고 있듯이 그 가격도 올라가고 있는데요. 우리가 모두 최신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스마트폰은 잠시 접어두고 오늘은 디지털 카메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로 컴팩트 카메라. 작고 간편하다, 컴팩트하다라는 말을 쓰듯이 말 그대로 작고 휴대성이 좋은 카메라입니다. 지금은 컴팩트 카메라를 새로 구입하기보다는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컴팩트 카메라에서 더 좋은 결과물을 만들기 위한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 디에스엘알입니다. 그리고 컴팩트 카메라의 장점, 휴대성과 디에스엘알의 많은 기능을 담은 것이 미러리스 카메라입니다. 디에스엘알과 미러리스, 이렇게 이 두 가지, 지금 여러분이 고민하고 계신 것도 이 두 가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두 가지를 놓고 무엇이 더 좋냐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각각 장단점이 명확히 존재하기 때문에 저의 설명을 듣고 나에게 맞는 제품은 이것이다 라고 결정하시면 됩니다. 어쩌면 그냥 스마트폰을 써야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먼저 이 두 가지 카메라의 큰 차이점을 짚고 넘어가야 하는데요. 깊게 알면 살짝 어려워질 수 있으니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미러리스는 말 그대로 그 거울이 없는 카메라입니다. 디에스엘알은 거울이 있고 미러리스는 거울이 없습니다. 그 거울은 렌즈를 통과한 세상 풍경을 사용자가 눈을 가져다 대는 뷰파인더로 전달하는 기능을 하는데, 그래서 미러리스는 뷰파인더가 없는 제품이 많습니다. 미러박스가 없어서 디에스엘알보다는 간단한 구조를 가지고 가벼운 무게를 자랑합니다. DSLR 카메라는 크기만 봐도 무거울 것 같고 그만큼 전문성이 가득 느껴지는 제품이죠. 사진을 특별하게 찍고 싶은 분들이 많이 선호하는데요. 보정 또는 합성 작업을 하면서 새로운 느낌의 결과물을 만드는 건데요. 이미지의 크기, 화소가 높아야 깔끔하고 좋은 이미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디에스엘알을 선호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렌즈, 카메라 장비들이 호환이 가능해서 사진을 조금 더 전문적으로 찍을 수가 있습니다. 디에스엘알을 단순히 전문가가 쓰는 장비니까 그냥 찍어도 잘 나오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정말 큰일 납니다. 많은 기능을 탑재하고 있어 처음 다뤄보시는 분들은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상품 사진, 스튜디오 촬영에 적합한 디에스엘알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카메라의 기능과 성능을 잘 알고 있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다음 미러리스입니다. 요즘 많이 찍는 일상사진, 항상 카메라를 들고 다녀야 하는 일상 브이로그, 이런 사진과 영상 촬영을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성능을 떠나서 휴대성이 정말 중요하겠죠. 미러리스 카메라는 컴팩트 카메라의 휴대성과 디에스엘알의 많은 기능들을 탑재하고 있어서 작고 가벼운 거를 원하는 수요 시장에서 제일 적합한 카메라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미러리스는 긴 역사를 가진 디에스엘알보다는 렌즈 선택의 폭이 좁습니다. 다른 카메라 장비 호환도 다소 떨어질 수 있으며 광학 뷰파인더 디에스엘알보다는 해상도가 낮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즘은 DSLR 못지않게 전문가용 미러리스 카메라가 많이 출시되고 있으니까요. 이 점을 구매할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문적인 사진 직업이나 취미 생활을 위해 다양한 렌즈와 다양한 카메라 장비 호환을 원한다면 디에스엘알을 추천합니다. 하지만 이동성과 휴대성이 중요하다면 미러리스 카메라를 고려해보세요. 네, 결론입니다. 디에스엘알을 쓰든 미러리스를 쓰든 사용자의 선택입니다. 둘 다 좋은 성능을 발휘하지만 개인적인 취향과 용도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다양한 종류의 카메라를 사용해봤는데요. 백삼십만 원대 최신 스마트폰, 팔십만 원대의 휴대성에 집중한 미러리스, 렌즈를 포함하여 삼백만 원대가 되는 DSLR, 렌즈를 포함한 오백만 원대의 미러리스, 이렇게 다양한 카메라를 사용해본 결과 최신 스마트폰으로도 괜찮은 결과물을 만들 수 있지만 촬영에 욕심이 생긴 여러분에게는 일상 장비에서 벗어나 촬영 전문 카메라 장비를 하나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렌즈 교환식 카메라를 구입하실 분들은 본체의 무게를 조금이나마 줄일 수 있는 미러리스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무조건 비싼 카메라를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입문용 카메라를 구입하더라도 렌즈를 업그레이드하거나 촬영 때 꼭 필요한 조명, 배경, 구도에 따른 결과물의 차이를 공부하시면 더 나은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저희 대한몰은 현재 두 가지 카메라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촬영자의 이해도에 따라서 결과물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전문적인 사진 촬영에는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디지털 카메라에 대한 설명과 개인적인 의견을 알려드렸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카메라를 사용하시는 구독자 여러분께 저희는 어떤 카메라를 가지고 있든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하시든 여러분이 더 나은 결과물을 만들 수 있도록 더 알찬 컨텐츠를 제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